35번 얘들아, 소수점 몇째 자리냐? 몇째 자리에서 최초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튀어나오는가? 이것도 얘들아 문제 풀 때 왼쪽에다 써놓는 거야. 로그 100분의 1이 100분의 1은 0.01이지. 그게 몇이야? 마이너스 2. 마이너스 2일 때 두 번째지. 이건 헷갈릴 것도 없지 얘들아. 맞아. 0.01 두 번째일 때 그것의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. 자 얘들아, 로그 2가 0.3010일 때 이거가 몇 번째인지 물어봤으니까 당연히 여기에다가 우리가 뭘 씌워줘야 돼? 상용 로그를 씌워서 얘가 몇 점 몇인지 봐줘야 되는 거 맞아. 얘는 마이너스 30 곱하기 로그 2가 되는 거 맞니? 마이너스 30 곱하기 로그 2. 괜찮아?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2분의 1이. 그럼 얘는 마이너스 30에다가 0.3010을 곱하는 거잖아 얘들아. 그럼 9. 마이너스 9.030이 되는 거 맞아? 마이너스 9.030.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냐? 이거 정수 부분 마이너스 9라 그러면 안 돼. 얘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0.030이잖아. 맞아? 여기 부분을 뭐라고 바꿔줘야 된다 그랬어 얘들아? 소수 부분은 양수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. 그러면 마이너스 9에서 1을 뺀 대신에 1을 더해줘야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얘네 얘들아 마이너스 10에다가 더하기 몇이 되니? 0.97이 되는 거 맞아? 0.97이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얘가 양수니까 정수 부분을 몇이라고 봐줘야 된다는 거야? 마이너스 10. 요거 바꾸는 것만 눈여겨봐줘야 돼. 이거 음수면 안 돼. 우리가 소수 부분은 무조건 뭐일 때만 약속할 거야? 양수일 때만 약속을 할 거야. 그래야 혼란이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얘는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가 되는 거니? 마이너스 10이니까 10번째 자리가 되는 것이고, 이게 좀 부연 설명을 하면 니네 이런 거 있잖아. 3.14를 3 더하기 0.14로 쓸 거야. 그럼 정수 부분이 3이고 소수 부분이 0.14인 거 되잖아. 근데 갑자기 어떤 애가 자기는 저는 여기서 0.86을 뺄 거래. 그래서 정수 부분은 4고 소수 부분은 마이너스 0.86이다. 이래버리게 되면 얘들아 어때? 하나로 약속을 할 수가 없잖아. 그지? 우리는 소수 부분을 무조건 뭐일 때만? 양수일 때로만 그냥 약속을 해버린 거야. 그러니까 그 약속은 너희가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. 맞아. 니네가 여기 이거에서 이거로 넘어갈 때 맞아 얘들아. 표정이 굳고 우울해지고 빡치고 이런 거 다 알아. 근데 해줘. 하나만 요거만 해줘. 여기다 1 뺀 대신에 여기다 몇 더 해주는 거야? 1을 더 해주는 거. 그거 하나만 해줘. 약속을 그렇게 한 거야. 그래야 예외가 없으니까. 니네가 봐도 안 그러면 혼란스럽잖아. 어떤 사람은 0.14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마이너스 0.86. 별로 관심은 없지만 그래도 당분간은 수학을 해야 되니까. 알겠냐? 조금만 열심히 해. 니네 인생에서 수학은 사라질 거니까.